방송 천재 인정? 아닌데? 방송 알못인데 알못? 안녕하세요. 더, 더파 넘버 이십팔입니다. 이십팔 위가 아니고 샷대샷? 저기 죄송한데 일 대일이거든요? 사실 삼 판 이 선임. 사실 삼 판 이 선임? 사실 삼 판 이 선인데? 자, 여러분 막판 하겠습니다. 이 인간이랑 <laughs> 막판 할게요. 폭탄 이렇게 못 날려서 이거 어디 어디다 써먹겠나 이거. 아이 참. 폭탄 피하다가 한 대 맞았대요. 한 대 맞았대요. 알았어, 권총으로 싸워줄게. 미안해 친구야, 미안해. 어, 구라야? 슬슬 나오는 게 좋을걸? 한 대, 두 대. 계속 맞는데. <laughs> 어디가 어디가? 왜 왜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왜 왜 왜? 추천 추천 추천? 추천은 이렇게 눌러주세요. <laughs> 추천 이거 눌러주세요. 크크. 폭탄 피하기. 또 맞았대요. 피해야지. 또, 또 맞았, 또 맞았대요. <laughs> 어, 친구. 유언 남겨봐라. 유언을 남겨봐라. 나는 널 이긴다. 헛소리하네 임마. 헛소리하네 임마. 어? 헛소리하네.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아, 자식 이거 냉, 자식 이거 냉정해졌어 이거. 어? 자식 이거 유언 못 들었네. 죄송. 자식 이거 냉정해졌어. 어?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있다 이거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마. 와봐, 엄마, 와봐, 엄마. 와봐, 엄마. 저, 잠깐만, 잠깐만. 잘못 나왔어, 잘못 나왔어. 연습 좀 해보자, 이거. 이거 막 연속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오면 추천 누름. 리얼? 콩님이 들고 있는 총이 중거리에서 사기예요. 아, 그래요? 지금 이게 딱 중거리잖아. 내 총이 중거리에서 사기래. 수고 안 나감. 안 가? 응, 안 가? 응, 안 가? 아, 또 죽, 또 죽, 또 죽일 수 있었는데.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안 와? 야! 봐줘. 봐줬다. 진짜 봐준 거다. 거짓말 아님. 콩님 레슨 받으실라우? 어, 조용히 해. 내가 너보다 잘해. 아니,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어? 레슨을 받으면은 그게, 어? 레슨인가? 나오는 게 좋을걸? 오오오오오. 아, 저기까지 가 있었네? 완전 개쫄탱이네, 이거. 제발! 제발! 야! <laughs> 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수고. 아, 참. 아. 하, 진짜 너무 못하시네요. 예? 너무 못하시네요, 진짜. 아유. 강퇴하고, 아, 강퇴 말고 방을 열어서 육 대 육을 해보겠습니다. 찾아오기 허용. 자, 여러분 찾아오기 눌러주시면 제가 다 초, 찾아오기 수락해드릴게요. 그렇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빨리 빨리. 얼마 안 남았다. 그렇지. 한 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들어와, 막 들어와, 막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콩님은 버파를 못하시는군. 내 다, 내 다음 패배 받아주면 천재. 안 받아. 안 받아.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 <laughs> 개, 얘들아, 내 말만 들어. 알겠지? 내 말만 들어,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살려줄래? 얘들아, 살려줄래? 그렇지. 아, 야, 정말 개판인걸? 야, 정말 개판. 야, 정말. 야, 정말. 살려, 살려. 야, 정말 개판인걸? 야, 우리 팀이 빨간 팀인데 일 킬밖에 못했다고? 얘들아, 미안, 내가 못해서 미안하긴 한데 내 잘못은 아니잖아. 내, 내 손 탓이, 내 유전자가 잘못 아니야. 우리 엄마는 내가 전혀 나쁜 아이가 아니라고 했어. 그렇지. 봐봐. 내가 폭탄 맞춰줄게. 그렇지, 그렇지. 야, 잘하네. 나 잘하네. 야, 나 잘하네. 야, 나 잘하네. 봐봐. 되게 잘하는데? 야, 나 되게 못, 못하네. <laughs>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다 진짜. 기방하자. 쫄보세요? 왜 기방을 하지? 쫄보시네 완전. 얘들아, 피해, 피해, 피해. 폭탄 피해, 폭탄 피해. 폭탄 피해. 얘들아, 폭탄 피해라. 폭탄. 어. 얘들아, 폭탄. 얘들아, 폭, 폭탄은 진짜 지구상에서 없어져야 될 여러 가지 중에 하나다 진짜로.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폭탄은 중계야, 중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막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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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번 더 살려줄래? 그렇지. 살려주고, 그렇지. 살려. 이게 죽이는 거보다 살리는 게 더 중요하네. 원래 이게 이렇게. 어어어어어. 폭탄 장전됐다. 어? 야, 폭탄 장전됐다잉. 어? 그리고 트리플 붐. 야, 트리플 붐이야, 인마. 그렇지. 내가 너만 노린다.
그렇지, 그렇지. 야, 살려줘, 살려줘. 살리는 거 먼저 해야지. 아유, 살리는 거 먼저 해야 될 거 아니냐, 친구야. 아, 참, 진짜. 폭탄 막 날라온다. 폭탄 막 날라오는 거 피해준 다음에 폭탄, 폭탄 뿌려주고. 그렇지, 더블 붐. 딱 뜨면은 미안하고. 폭탄 딱 뜨면 미안하지. 그렇지. 친구야. 못하는데 사람은 많아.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예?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살짝 피해주고. 날, 날 정신 차리게 하는 아이템은 없습니까? 거기 숨어서 뭐해? 거기 숨어서 뭐해? 그렇지. 좋았어. 일단, 일단 객기는 다 부렸어. 내가 할 수 있는 객기는 다 부렸어. 좋아. 역전 가능이야, 지금. 좋아. 역전 가능이야. 나이스 붐. 좋았어. 쟤 무적 풀리면, 그렇지. 쟤 노려. 그렇지. 살리고 죽이러. 미안해, 미안해, 친구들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유, 내가 미안하다. 너무하네, 이 친구들. 너무한데? 막판 하자, 얘들아. 레디해라. 에, 다 불러, 다 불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 불러. 들어와. 삼식을 찬양, 삼식을 찬양하라? 야, 잠깐만, 삼식을, 야, 삼, 삼식을 차, 첩자냐? 너 강퇴. 수고. 첩자였네. 삼식이 형이 보낸 첩자였네. 강퇴, 수고. 야, 마지막으로 할 말 말해봐. 야! 버파하는 인간임. 그렇지, 들어와. 자, 다들 레디해주세요. 갤럭시 버파 저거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 저걸 이기면은 삼식이 형을 이기는 거랑 마찬가지겠죠? 레디. 덤벼.
얘들아, 얘들아, 작전명, 아, 작전명 알바트로스 간다. 간다 간다. 알바트로스 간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얘들아? 그렇지. 내가 폭탄 한 명 맞췄어. 그렇지. 저거 따라 들어가줘. 따라 들어가줘. 그렇지. 들어가서 그렇지. 야, 우리 팀 잘하네. 야, 아까 걔네들이 아닌 것 같아. 야, 도망가. 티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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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귿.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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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 상당히 잘하고 있어 지금. 좋았어. 좋아. 야, 약간 약간 복수당하는 그런 상황 나올 수 있어. 하지만 이제 우리가 복수할 차례야. 그렇지 그렇지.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얘네들 살려줘. 우리 친구들 살려줘. 우리 친구들 살려줘. 그렇지. 우리 나도 살려주고. 그렇지. 친구야? 거기서 뭐하니? 야, 통큰 와이티 뭐해? 뭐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우리 팀 탓을 하면 안돼. 아니야, 이 친구도 상당히 잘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봐봐, 스나이퍼였어. 뭐라 할 게 아니었어. 저, 저 친구는 스나이퍼였던 것 뿐이야. 그렇지, 그렇지. 상대, 상, 상황을 보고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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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아, 살려줄게. 여기 있는 거 몰랐지, 임마. 어? 여기 있는 거 몰랐지. 튀어, 튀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저기 죽어있는 거를 깝, 깝치는 거, 깝치는 거. 그렇지. 깝치는 거 죽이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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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무조건, 무조건 너무하잖아. 무조건 너무하잖아. 무조건 너무. 야, 옆, 옆에 저거는 너무하잖아. 어? 친구야. 친구들아, 살려주고, 살려주고 게임해야지. 살려주고 게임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한 마리 내가 죽였어. 내가 한 마리 죽였어. 그렇지. 살려, 살려, 살려. 친구들 살려. 우리 친구들 살려. 괜찮아. 한 번 죽을 수 있어. 한 번 죽을 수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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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살려줘, 살려. 아직, 아직 신에게는 일 분이란 시간이 남았습니다. 야, 진짜 개판이다, 이씨. 아, 도망가, 도망가.
즉시 리스폰 있잖아. 즉시 리스폰 있잖아. 살려, 살려, 살려. 살려주고. 살려주다가 내가 내 피가 지금 개똥이 됐다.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쟤 온다, 온다, 온다. 쟤가 나 죽이러 온다. 쟤가 나 죽이러 온다. 얘가 나 죽이러 온다. 얘가 나 죽이러 온다. 살려줘, 살려. 그렇지. 친구야, 참 잘하고 있다잉. 참 잘하고 있다잉. 그렇지. 내가 얘 노렸어. 내가 내, 내가, 내가 얘 노렸어. 내가 얘도 노렸어. 내가 얘 죽이고, 내가 얘도 노리고, 쟤도 노리고, 근데 내가 죽었어. 어떻게 생각해? 갑자기 날리고. 야, 내가 세 명, 세 명 샷 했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그냥 이겨버렸죠, 여러분들. 그냥 이겨버렸죠. 보여, 보시, 보이십니까? 팀에서 이 등 하는 거 보이십니까, 이거? 아, 너무 잘했다, 진짜. 아, 아, 진짜 너무 잘했다. 아, 블루팀 역시 못하네요. 못하네요. 삼식, 삼식 첩자팀 답다. 지중 걸지 마봐. 아유, 정말 삼식 첩자팀 답네. 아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버블파이터 <laughs> 재밌게 한번 즐겨봤는데요. 어, 비록, 어, 제가 자주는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혼자, <laughs> 혼자서라도 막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운영자분도 오시고, 아유, 많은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좀 감사하네요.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버블파이터를 하신 건, 하신 줄도 알고 있었지만 물론 <laughs> 그래도 이렇게 많이 할 줄은, 어, 상상도 못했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